무의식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식과 무의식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의, 무의식적으로 끝나는 경우는 많다. 근데 의식을 했는데 무의식으로 끝나는 경우는 없어요. 무의식이 작동한 거예요. 이걸 컴퓨터 화면으로 표현을 하자면 컴퓨터 화면이 켜져 있어요. 그러면 뭔가가 뒤에 뭐 여러 가지 배선들이 잘 작동을 해서 화면에 뭔가 나오는 거죠. 이게 작동이 안 돼 있으면 여기 화면이 안, 안 나오겠죠. 근데 화면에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화면, 그 컴퓨터 뒷면에서는 뭔가가 막 작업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이런 이런 거죠. 화면에 나왔다고 하면은 분명히 작업이 있었던 거지만 화면에 작업이 화면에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뒤에 뭔가가 일어나고 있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이게 어 이게 이런 거예요. 이게 의식의 덩어리예요. 우리는 의식할 수 있는 건 조금 조금이에요. 근데 이 의식이 일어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의식적인 그런 덩어리들이 펼쳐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식으로 의식은 요만큼만 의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무의식적인 덩어리들이 엄청 많이 발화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무의식 덩어리가 이만큼이지만 우리 의식하고 있는 건 이 정도. 근데 의식을 이제 잠시 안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무의식은 작동을 하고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